안녕하세요.
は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안녕하세요. <laughs> 내일 더 예쁜 크리터 크리. <laughs>
내일 더 예쁜 크리에이터를 모셨는데요. 네, 저번에 한번 노래방 치타 거시기 할 때 한번 나오셨던 분이죠.
네. 네, 저는 앞으로 한 다섯 시간 후에 더 예뻐질 거예요. <laughs> 씬기록에 대해서? 죄송해요. 요즘에 못 봤어요. <laughs>
언니는 봄과 같은 사람이죠. 제 크리에이터 지인들 중에 가장 오래된 지인이고요. 뷰티 크리에이터의 세계를 처음 저희가 열지 않았나요?
그렇죠. 저희가 거의 뭐 선도했죠.
우연히 스타킹 종로구 여신과 마포구 여신으로 만나서 <laughs> 언니를 제일 처음 본 게 아직도 기억나. 완전 좀 욕 잘할 것 같고 되게 머리 까매갖고 막 스모키하고 와가지고 머리 이만큼 길었거든요, 언니. 사실 알고 보니까 굉장한 백치미가 아름다운 그런 여자예요.
<laughs> 이제 제가 백이 많죠.
그래서 하얘, 하얘서 봄과 어울리고.
제가 사월 달에 태어났어요.
어, 진짜? 나는 몇 월이게?
어, 생일 파티 한번 여름에 태어났을 것 같아.
그냥 생각해봐. 제 생일이 이제 삼 주 남았어요. 씬기록에서 뭔가 해주겠지, 파티 같은 거. 생일 선물은 뭐 그렇게 비싼 거 요구하지 않습니다. 케이크 맛있는 거 사주세요. 독특한 거 있잖아요. 신님이랑 로고, 로고가 딱 그려져 있는 삼 단 케이크.
결혼해야겠는데, 그날. <laughs>
어제 신님은 자기 의상 컨셉을 설명해 줬어요. 다시 한번 설명해 줄까요?
진정한 가을 컨셉.
벨벳.
일단 이거는 모 브랜드의 카피 제품이고요. <laughs> 그 다음에 나의 바지는 이 에프더블유 핫한 소재 벨벳입니다. 벨벳.
아,
그리고 저의 신발은 큰맘 먹고 하나 질렀는데 박규진이 털고무신 같다고.
어, 옛날에 우리 할아버지 이거 신고 다니셨던 것 같아.
저 그러지 마요. 이 가격을 디스하지 마요. 그리고 항상 이렇게 소매는 약간 이런 식으로 긴 게 요즘 유행이고요. 최신 유행하는 패션이에요, 지금. 그래서 저의 최신 <laughs> 유행.
그래도 나름 씬기록 촬영이라서 조금 블라우스 같은 걸 차려입고 왔고요.
음, 차려입고. 바지에 포인트가 쩌는데요? 네. 이 포인트 보이세요?
네, 요즘에는 약간 이 발목을 드러내는 좀 짧은 미니.
음. 이 신발은 뭐 브랜드 거죠?
요거는 동대문. <laughs> 이거 다 동대문, 동대문, 동대문.
동대문.
제 옷은 다 동대문입니다.
동대문 출신의 이런 아름다운.
또 특별하게 준비한 게 있는데요. 예, 여러분 로또 아시죠? 로또.
음, 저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저는 로또 할 돈으로 점을 봐요. 타고난 사주, 돈을 많이 번대요. 돈을 많이 벌고 결혼은 서른다섯 살까지 남자가 없대요. 서른다섯 살이 지나면 입 딱 벌어지는 사람이 나타난대. 지드래곤인 것 같아.
그때까지 기다리면 되는 거지.
저희가 로또를 바꿔가지고 이번에 신또라고 준비를 했는데,
재밌겠다. 우리 여신님이 또 힘이 없어서. 아.
어. 바닐라코.
바닐라코 아이 리무버가 진짜 좋아요. 제가 선정하는 일 위 아이템입니다. 독일 디자이너 밀레나 제클. 한, 하여튼 요즘 이런 캐릭터랑 콜라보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어, 맞아.
근데 캐릭터 콜라보 하면은 그거 로열티 주고 나면 뭐 남나?
그러니까 많이 팔아야지. 그래서 비싸게 파는 걸 수도 있어. 씨씨 쿠션이 삼만 오천 원.
진짜 비싸. 근데 이거 좀 이쁘긴 하다, 패키지가.
귀여워. 퍼프도 완전 귀엽다. <laughs> 이거 봐.
아, 아. 아, 좀 독특하네.
엠보싱으로 돼서 이렇게 퍼프가
나쁘지 않아, 씨씨 쿠션. 이 가격 주고 이 퀄리티는 사실 다른 로드샵에서 찾을 수 있기 때문에
베이스 자체가 약간 회색 핑크빛이 돌아서 조금 얼굴에 떠 보일 것 같아.
되게 얇게 발리긴 해요, 얘네가. 옛날에 우리 쿠션 무슨 리뷰 그거 했지 않았나?
아, 맞아, 맞아.
그때 내가 얘를 제일 좋다고 했었어.
갑오갑처럼 좋은 거.
응. 근데 좀 회색기가 돈다, 그지? 그리고 너무 하얘.
어, 회색기 돌아. 이 회색기가 도는 걸 쓰면은 목이랑 연결이 잘 안 돼요. 얘만 약간 회색으로 동동 뜨는 느낌? 약간 이게 애매모호하게 좀 칙칙해져.
이거 봐. 눈 봐.
어, 그러니까 여기가. 어, 칙칙해.
칙칙하잖아.
그러니까 좀 피부에 요 밝은 부분, 이렇게 좀 피부가 뽀얀 부분에는 괜찮은데 이런 눈두덩이에 약간 착색된 그 어두운 부분으로 가면 이 회색기가 더 이렇게 강하게 와서.
응. 맞아. 근데 대부분의 우리나라 약간 비비크림이 다 약간 회색이 심한 것 같아.
맞아. 그리고 우리가 화장품 사러 갈 때 좀 주의해야 될 게요. 손등에 이렇게 발라보잖아요. 그럼 손등에 바르면은 얘가 되게 커버력이 있어 보여. 근데 막상 얼굴에 바르면 커버가 잘 안 돼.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피부랑은 좀 다르죠, 얼굴이랑은. 이렇게. 얘는 오렌지스러운 액상으로 좀 글로시하게 나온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입술에 얹었을 때 입술이 되게 깔끔하게 표현이 안 돼요. 입술이 깔끔하게 표현되는 사람들은 입술이 되게 깨끗한 사람. 좀 이렇게 어, 각질도 없고 거뭇거뭇하고 약간 주변이 주름도 없고 이런 분들이 발랐을 땐 정말 예쁘죠.
응, 각질 없이.
애기같이. 근데 우리는 풍파를 겪은. <laughs> 어, 그렇죠.
세월의 풍파요? <laughs> 세월의 풍파? 새틴핏 요즘 이런 보송보송한 립스틱이 유행이지.
그렇지.
해외에서도.
이거 괜찮다.
그 칠리야. 그 색깔이 딱.
내가 좋아하는 색이야. 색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요즘에 완전 빠진 색깔이에요. 약간 갈색이 섞인.
언니, 언니는 좀 독특한 색 좋아해요.
네.
약간 자주빛도 좋아하고.
어, 저는 자주빛, 보랏빛, 막 그냥 갈색 막 이런 거.
어.
아, 얘네가 이게 괜찮네.
어, 나 이거 좋은 것 같아.
파우더 발라주고 싶어.
<laughs> 크리넥스 건데 크리넥스가 원래 이런 거 잘 만들잖아.
어.
똥꼬 닦는 그런 거. 애기들 똥꼬 닦는 그 질감으로 나와가지고 냄새 되게 좋고 되게 부드러워.
향기 좋다.
응, 여기, 여기 좋더라. 추천합니다. 크리넥스 똥꼬 닦는 클렌징 티슈 보습.
어우, 진짜 향기 좋아.
응. 무슨 자, 똥꼬?
이걸로 똥꼬 닦으면 이 향기 나는 거야.
아, 근데 여기는 비눗물이 들어있지 않을까요? 이 바닐라코는 이것도 꽤 오래전부터 유명했어요. 프라임 프라이머 피니쉬 파우더인데 지성인 사람들은 되게 많이 써.
근데 이거는 색이 거의 없고 그냥 기름기만 잡아주는.
어, 기름기만 잡아줘.
이거 좀 발라보려고 했더니 이게 안 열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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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힘센 이 피디님의 <laughs> 근데 뭐,
아, 예.
오!
어, 와!
와. 아, 돌려.
어, 이렇게 그냥 나오는 거야, 이렇게.
오오오.
양 조절이 편하지라기보다는 잘 안 새도록 이렇게 딱 쪼맬 수도 있고 이렇게 열 수도 있어.
그건 좋다. 괜찮은 것 같은데?
나쁘지 않아.
괜찮은 것 같아.
여기 코에 묻었네요.
그래서 저희가 앞에 그 존조 저희가 칸을 만들어 놨는데요. 원하시는 화장품만 저희 넣어주시면
칠리로 갔습니다. 픽, 빠이빠이. 존존. 크리넥스 보습 똥구멍 티슈.
돼요. 이번에 신님이 뽑을 건데 한번 뽑아주세요.
메이. 어, 예, 예. 이거다. 어? 맨 뒷글자가 에스이?
에스이?
유에스에이?
어? 아, 하우스.
아시죠? 안녕하세요 공주님. 어서오세요 공주님 하는 그 브랜드. 어. 아니 근데 나는 이 브랜드의 감성을 싫어할 뿐 제품질은 되게 좋아요. 에뛰드는.
음.
가격 대비 최고지.
가격 싸고, 어.
어.
러블리하게 펑키하게 반전 매력 핑크 스컬. 러블리하고 펑키한 핑크 컬러와 매력적인 아이템 스컬이 만나 반전 매력을 연출.
반전 매력이 어딨지?
그러니까 핑크인데 스모키를 할 수 있다는 거지.
음.
아니 에뛰드는 섀도우 퀄리티 좋아 원래.
음.
원래 좋은데 이 아홉 개 중에 마음에 드는 컬러가 여기서는 단 한 개네요. 이거. 이거는 솔직히 예쁘다.
그 색은 이쁜 것 같아. 약간 로즈 톤 다운된?
이 색깔.
아니,
아니 난 기본적으로 이런 듀얼이 너무 싫어.
듀얼은 조금, 음, 알맞게 좀 나왔으면 좋겠어. 그냥 구색 맞추기 듀얼 말고.
<laughs>
진짜 옛날에 엄마 화장대에 있었던 그런 색인 것 같다.
그러면 이거는 이 위에 바르라고 나온 펄인가?
그런 것 같아. 걔를 바르니까 약간 색이 더 밀키해진다.
어울리기 힘든 색이야.
어, 약간 봄 웜 톤이 좀 어울릴 만한 그런 색인 것 같아.
흔하게 어울리기 힘든 색. 저는 가, 가을 뮤트 톤이거든요. <laughs> 가을 뮤트 톤 아세요? 얼굴이 한마디로 칙칙하다는 거죠. 이거는 블러셔인가요? 이거는 좀 톤 다운된 핑크라서 지금 쌩얼엔 되게 자연스럽게 어울린다.
그 색이 이쁜데?
근데 얘는 특이하게 왜 이렇게 퍼프를 에어쿠션 퍼프를 넣어놨네?
밀착 잘 되라고. 근데 맨손에는 발색이 거의 안 된다.
그만큼 자연스럽게 얼굴에 붙는 것 같아. 근데 이거 파운데이션 올려놓고 이거 하면은,
어, 파운데이션 올렸을 때만 좀 발색이 잘 되는?
이거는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인데요. 이거 누가 인생템이라고 한 사람 되게 많았어, 근데.
이거는 각토리가.
아, 곽토리가 인생템이야?
이 에뛰드 하우스가 좋은 게 이게 컬픽스라고 돼 있는 것처럼 진짜 컬을 이 보존을 잘해줘. 이 컬이 떨어지지 않게.
음, 빨리 굳지.
어, 그게 좋은데 이 속눈썹이 빈약하거나 짧은 사람들은 그냥 총총총총 있는 느낌?
저요.
얘가 그냥 좀 뭔가 바르긴 했는데 있긴 있나? 약간.
그러니까 얘는 또 브러쉬가 특징이 되게 보면은 희한하게 이 가시가 되게 길고 듬성듬성하잖아.
음.
내가 이걸로 바르면은 내 속눈썹에 그냥 이렇게 지나가. 뭔 말인지 알아? 이렇게 달렸으면 이렇게 슥슥. 그래서 아예 묻지가 않아, 아무것도. 이렇게 돼, 이렇게, 이렇게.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어. 이거는 좀 약간 부유한 속눈썹을 가진 사람들이.
부유한 사람만 쓸 수 있는 거지.
어. 이건 그냥 다른 거 바르고 마지막에 고정하는 용으로.
음, 좀 고정할게.
어.
다음은 언니 차례.
응.
아, 여기로 백화점 브랜드로 하면 더 재밌을 텐데. 어떨 것 같아, 이 브랜드는? 맨 마지막 숫자부터 보여줘. 우리 맞춰보자.
괜찮을 것 같아, 느낌이.
괜찮은 브랜드야? 어, 뭐야? T? T? T야, 뭐야, 이거?
어?
아, 티 에이치 이.
오오오오.
더샘 아니면 더페.
더샘.
제가 더샘에서 알바를 했거든요, 저번 시즌에.
더샘.
더샘 제품 제가 모든 걸 메고 있죠, 거기는.
그 수혜가 옛날부터 그 얘기 했었거든요. 자기는 화장품 가게에서 알바하고 싶다고. 근데 아, 정말 꿈을 이뤘구나. <laughs>
일부러 좋은 것들만 골라오셨네요. 제가 또 잘 알고 있죠. 일단 이거는 이번에 새로 나왔어요. 매니큐어랑 립이 세트야. 하나는 매니큐어고 하나는 립인데, 음, 립.
이게 립이야?
약간 그 보송보송하게 마무리되는 립이고 지속력이랑 발림성이 되게 좋고.
아, 아, 립 큐어. 헉! 색깔 너무 아름답다. 베이비 핑크보다는 이렇게 좀 쨍한 핑크를 좋아하죠.
음, 언니가 좋아해. 그리고 이 컨실러 키트는 새로 나왔어요.
오, 예쁘다. 아, 이거 너가 좋다고 막 그랬었잖아.
음. 근데, 근데 이번에 이게 진짜 어둡게 나와서 리아유가 되게 좋아했어요.
커버 퍼펙션 스마트 컨실러 키트인데요. 아, 이거 괜찮네. 커버 퍼펙션 삼, 삼 스마트 컨실러 키트.
스마트 컨실러 키트.
아, 진짜 영어도 못 읽고 방금 못 읽고.
이게 피부가 저도 좀 하얀 편이 아니거든요. 좀 어두운 편에 속하는데 그런 사람들한테는 이런 느낌의 컨실러 구하는 게 되게 어려워요. 왜냐면 흰 컨실러는 세고 셌거든.
어, 되게 괜찮다. 음. 이거 톤 자체가 잡티 가리기 되게 좋은 톤인 것 같아.
되게 그리고 끈적하고 촉촉하게 나와서 여름에 약간 얼굴에 주름에 뭐 끼인다거나 그런 게 좀 적을 것 같은 느낌.
음. 이건 제가 한번 써보고 싶었어요.
어?
내가, 그거 내가 담으려고 그랬는데?
담아야지.
<laughs> 그거 내가 담으려고 그랬는데? 그거 내가 담으려고 그랬는데? 그 다음에 이거는 컨실러 파데라서 제가 또 더샘 컨실러가 매우 좋다고 사람들한테 말을 했더니 사람들이 어, 신님 이거 컨실러 파데 나왔는데 한번 써보세요 막 그랬거든. 근데 난 생각보다 so so였어. 그냥 컨실러를 양을 많이 담아놓은 느낌?
근데 색은 되게 잘 뽑았는데? 이 색 자체가 약간 상아빛 베이지라서 이런 색이 좀 피부에 올렸을 때 좀 예쁘게 표현되거든요, 피부가.
조금 나는 컨실러는 꾸덕하게 하고 그 위에 파데는 조금 촉촉하고 얇은 게 좋거든.
음. 맞아, 맞아.
근데 이건 너무 꾸덕해. 이것도 아 그러게 이, 나는 이거를 집어넣겠어.
음. 그 색깔 예쁜 것 같아.
레드벨벳.
가을에 하기가 약간
뭐랑 약간 섞으면 되지 않을까?
일단, 일단 넣어야지.
집어넣어 일단. 음. 여기까지입니다.
어.
아, 뭔가 초록색이 보여 지금. 오! 초록색이 보였어요. 영. 영. 영은 무슨?
뽀송 엉덩이.
저희 언니가 좀 야해요. 사랑.
어, 사랑. 오늘 촬영 오기 정말 잘했네요.